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들 보이시죠? 얘네들은 아메치스예요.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아메치스가 지금 이렇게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완전 예쁘죠? 여기는 다돔농장이에요. 다돔농장은 도소매를 하시죠? 그래서 저번에 제가 지금 요 자리에 이렇게 쭉 있는 다육이들, 뿌리 없는 아이들 영상에 올려드렸잖아요. 그 아이들이 거진 다 빠지고 이제 몇 아이 남은 아이를 화분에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화분에 심어진 아이를 다시 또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요렇게 이쪽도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으로 쭉 이렇게 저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 다 빠지고 지금 여기도 이렇게 세 판만 이렇게 있으시네. 근데 여기 아메치스를요, 저번에 못 올려드렸어요. 아메치스가 이렇게 저기까지 쭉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아메치스를 못 올려드려서 이번에 지금 영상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군생이거든요. 얘가 수입 들어온 아이라 제가 이 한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들어온 아이예요. 이렇게 군생으로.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막 만지면은 우리 구독자님이 얘 부서지고 저 상할까봐 좀 염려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얘네들은 이렇게 수입으로 이렇게 저 비행기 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살짝 물을 말려요. 말리기 때문에 이렇게 막 만져도 얘네들이 그렇게 뭐 크게 상하거나 그럴 염려는 없더라고요. 이렇게 다루기 쉽게 이렇게 물을 말려서 이렇게 해서 데리고 온답니다. 여기가 통통하고 그러면 요런, 요런 끝에도 상할 염려가 많잖아요. 근데 물을 말리면은 그런 데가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다뤄도, 아니 막 다루는 건 아니지만은 좀 그렇게 만지고 다뤄도 그렇게 크게 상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 아메치스도 지금 보여드렸죠. 얘처럼 뿌리가 그렇게 없는 아이예요. 아메치스도 많이 빠지고 지금 이제 남은 아이들 이렇게 분에다 화분에다 심어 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아주 예쁘죠? 이거 보세요. 요런 아이들. 얘는 또 엄청 이쁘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어 갖고 아주 예쁘죠? 아메치스를 이 정도로 다발이 좋게 군생으로 기르려면은요, 몇 년 길러야 돼요. 제가 길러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예, 산지에서 군생으로 이렇게 길러갖고 그렇게 해서 뿌리를 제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낸 아이들입니다.
근데 색감이 너무 이뻐. 아메치스가 묵은둥이 되면은 너무 이쁘잖아요. 제 아이 보니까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아주 예쁘고 여기 색감 있죠, 색감. 이 색감이 그렇게 이쁘게 또 물이 들더라고요. 엄청 이렇게 다발이 좋죠? 네, 요런 아메치스를 삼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우, 다발이 다들 좋아. 여기 보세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좋죠? 그냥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돌리지 않고 <laughs> 이렇게 좋아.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여기 자구도 이렇게 품고 있죠? 여기 속에서 또 이렇게 나오고 있고 두수가 아주 좋네요. 여기 쭉 이렇게 이거 보세요. 요런 아이들도 얘도 색감이 더 진하게 들어있네요. 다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엄청 예쁘게 지금 물 들어갖고 이렇게 온 아이가 아주 예쁘네요. 여기 얘도 보세요. 얘는 다글다글하죠. 여기도 보세요. 얘는 또 수형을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잡았네요. 이렇게 이쁘죠? 여기 얘도 네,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 네. 아메치스를 삼만 팔천 원에 요런 아이들 삼만 팔천 원에 영상에 올려봅니다. 여기 이렇게 쭉 있던 아이들 이제 몇 아이 남은 아이들을 화분에 심어 놓으셨거든요. 오늘은 그 아이들을 다시 재방송 한번 해볼게요. 아메치스를 올리면서 그 아이들도 같이 한번 다시 재방을 해드릴게요. 누다예요. 독특하게 주황색으로 물드는 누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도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있어요. 누다는 이만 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네. 두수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만 구천 원에 누다는 소개를 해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요. 뿌리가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잖아요. 뿌리가 잡혀진 아이들은 화분채 보내드리고요. 뿌리가 안 잡힌 아이들은 아가만 뽑아서 그렇게 해서 배송을 합니다. 이제 이제 뿌리가 있는 아이들 있죠. 만약에 분, 받으셔서 분갈이를 하실 때는요. 그냥 이렇게 살짝 뽑아갖고 흙을 많이 털지를 마시고 흙 묻은, 뿌리에 흙 묻은 상태를 그대로 해서 심으세요. 그래 이제 아가가 튼실하게 자란답니다. 그 이제 새 뿌리 나와서 막 자리 잡고 하려는 아가를 그거 뿌리를 다시 건드리면은 그 뿌리가 다시 또 소생하려면 힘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대로 뽑아서 그렇게 해서 심으세요. 여기에는 홍령입니다. 홍령도 이렇게 두수가 좋아요. 얘는 뽀얀 분을 입으면서 얘도 핑크보라로 물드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두수가 근데 엄청 좋죠. 홍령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스트로베리 철화가 풀리는 겁니다. 근데 방울방울 요렇게 이뻐. 딱 모여갖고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주 예쁘죠? 납작한 분에다가 딱 앉혀서 심으면은 얘가 우산 모양으로 수형이 잡혀 있어가지고 아주 예쁠 것 같으네요. 스트로베리 철화를 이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두수를 보세요. 이렇게 많습니다. 두수가. 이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요렇게 핑크보라로 아주 예쁘게 있네요. 지금 보여드린 아이는 아메치스이고요. 여기 얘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자구를 가운데서 이렇게 품고 있죠? 얘는 화이트 엔젤이라는 아이입니다. 근데 저번보다 또 살짝 물이 또 주황색으로 드러나오네요. 화이트 엔젤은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나나후쿠미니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나나후쿠미니도 점점 이제 뿌리를 잡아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있죠? 가격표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나나후쿠미니 자연 군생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삼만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는 크리스탈 로즈거든요. 꽃 잎장이 이렇게 이쁘게 모여가지고 활짝 핀 꽃같이 그렇게 예쁘게 보여주죠. 크리스탈 로즈는 삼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수가 보통 여섯 도, 육 도씩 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요 두수 하나에 거진 한 육천 원꼴 되네요. 이렇게 있는 아이들. 근데 얘가 아주 탐스럽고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탐스럽잖아요. 그럼 얘네들도 꽤 탐스럽게 자라겠죠? 이렇게 이제 군생으로 이렇게 묵은둥이가 돼야 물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여기 얘는 에스피 철화예요. 철화가 또 풀리면은 완전 꽃다발같이 그렇게 예뻐지죠? 얘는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엄청 예쁘게 물드는 라자가 자연 군생입니다. 어우, 얘는 두수가 얼마나 큰지 몰라. 이거 보세요. 여기 엄마고요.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구를 품어가서 길렀는데 두수가 아주 좋네요. 라자가는 이만 팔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두수 하나하나 계산하면은 또 얘도 착한 가격이죠. 제가 얘를 쉬어봤더니요, 여기 두수 하나에 이천팔백 원 꼴뿐이 안 되네. 그럼 엄청 저렴하잖아요. 네, 예쁜 또 라자아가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아이 보니까 지금 엄청 예뻐지고 있습니다. 로즈벨이에요. 얘는 또 두수가 이렇게 좋네. 엄청 좋습니다. 로즈벨 이렇게 있는 아이는 군생인 아이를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수가 여덟 개면은 얘가 이천 원 조금 더 되네요. 요 한 두수에 이천 원 조금 더 되는데 얘는 더 많아. 이렇게 많아요. 얘는 그럼 이천 원 꼴도 안 되죠. 네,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실 때 얼른 드리세요. 아르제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죠. 살짝 피멍 들듯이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르제예요. 얘도 자연군생입니다. 아르제 삼만 팔천 원에 소개드릴게요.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계산해 봤더니요, 여기 한 두수에 천백 얼마 꼴이 되네. <laughs> 여기 보세요. 얘는 더 많아. 네, 이렇게 많은 아이. 그 얘는 하나에 천 꼴, 천 원 꼴뿐이 안 될 것 같으네. <laughs> 아유, 네, 재밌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도 재밌어요. 그리고 두수가 조금 작은 아이들은 엄마 얼굴이 조금 크네요. 아르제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삼만 팔천 원이에요. 자연군생. 예쁘게 물드는 올펫입니다. 얘도 핑크보라로 물이 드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목대가 굵어요. 올펫 이렇게 보여드리는 아이는 삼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제 아이 물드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핑크보라로 또 얘도 예쁘게 물이 드는 피어리스 군생 또 다시 한번 보여, 보여드립니다. 이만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두수를 보니까 한 송이에 육천 원꼴이 되네요. 오렌지 올리브 소개해드립니다. 얘도 두수가 이렇게 많네요. 오렌지 올리브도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얘는 한 열두 도 더 되는 것 같아요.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에스피라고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가격 계산을 게, 가격 계산을 했더니 시간이 너무 <laughs> 걸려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일랑일랑은 이렇게 지금 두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랑인데 얘는 물이 너무 이쁘게 드네요.
이만 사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속에서 자구를 뿡뿡 내뿜는 아이도 있습니다. 여기는 원종 폴덴시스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독특하게 물이 들죠? 원종 폴덴시스는 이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은 아이도 있습니다. 어휴, 얘는 쭉 자라면 수형이 아주 멋질 것 같으네요. 백화시즈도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아, 난 얘 색감이 너무 이뻐요. 핑크보라로. 지금 요렇게 언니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가 엄마고요. 근데 엄마가 자구를 또 이렇게 품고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어. 네, 백화시즈예요. 근데 얘 꽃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주 예쁘게 이렇게 꽃다발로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얘도 그러네. 얘도 가운데서 자구가 뿡뿡뿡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서로 얼굴을 내밀고 내가 먼저 올라갈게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화시즈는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엘샤 글로우예요. 자연군생입니다. 엘샤 글로우. 얘도 자구를 요렇게 많이 품었네요. 얘는 뭐 한 열두 도 더 되는 것 같으네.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이면 뭐 한두에 뭐 천 원도 안 되는 것 같으네요. 네, 엘샤 글로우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딸기 아이스도 보여드릴게요. 딸기 아이스. 얘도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구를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많이 품었어요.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아주 꽃다발 같으죠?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보면 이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아주 딱 붙어가지고 요렇게 자라는 성질이 있는 아이네요. 얘는 웃자라질 않고 요렇게 자라네요. 여기 얘는 원종 폴덴시스를 보여드렸잖아요. 네, 원종 폴덴시스는 요 잎장이 약간 타원형으로 이쁘게 동글동글한 그런 느낌이 있고, 얘는 잎장 끝이 살짝 가느다란 그 뭐라 그럴까, 뾰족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의 멕시코 폴덴시스입니다. 멕시코 폴덴시스 이렇게 있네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품고 있어요. 얘는 바닐라 코라는 독특한 이름의 또 아이입니다. 두수가 이렇게 열두는 되네요. 얘도 자연군생입니다. 칠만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옆에 후레뉴도 보여드릴게요. 후레뉴도 아주 고상하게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들죠. 자연군생으로 있는 후레뉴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백봉이에요. 백봉도 얘네들도 이렇게 지금 화분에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백봉 이렇게 있는 아이는 삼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본 백봉이래요. 두수가 이 정도로 있습니다. 핑크 스웰입니다. 얘는 여기 꽃송이가 엄청 탐스럽고 이뻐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크게 자라는 아이예요. 꽃송이가 지금 제가 얘도 이렇게 보니까는 십 센티미터도 더 되네. 요렇게 탐스럽게 자라는 핑크 스웰이라는 아이예요. 근데 화분이 이렇게 꽉 찼어요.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품고 이렇게 키워가지고 자구도 엄마 못지않게 이렇게 자라는 아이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얼굴이 원래 이렇게 크게 자란다는 그런 느낌을 주네요. 핑크셀은 오만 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벤바디스 자연군생도 소개합니다. 얘도 이렇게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서 예쁘게 물이 들죠. 얘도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네, 돌아가면서 이렇게 있어요. 벤바디스 자연군생으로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물이 더 빨갛게 물 들어가고 있네요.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아주 자구를 이렇게 횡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쁘게 자구를 품었어요. 예, 다돔 농장은요 도소매를 하시거든요. 그 도소매 하시니까는 화방하시는 사장님이나 우리 매니아님들 오셔서요 이렇게 보시고 예쁜 아이들 골라가세요. 이렇게 보시고 택배로 주문을 하셔도 되고요. 또 오셔서 또 보시면은 더 예쁜 아이들, 요런 아이들 데려가실 수 있죠. 근데 벤바디스, 벤바디스는 지금 요렇게 다 이렇게 뱅 돌아가면서 요렇게 물이 들었네요. 어, 저 벤바디스도 <laughs> 기르니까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물도 예쁘게 들고 제 아이 보니까 제 아이는 까탈 부리지도 않고 그렇게 아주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자연 군생으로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오늘은 다돔농장에 와서 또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아주 튼실하게 자라는 다육이를 소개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다육이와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